오 분 전이라고 합니다. 예.
정은지 화이팅!
슬리피 화이팅! 슬리피 승소하라. 승소하라 슬리피.
보조 디제이입니다 오늘.
오늘은 같이 엠씨로, 같이 디제이로, 더블 디제이.
아이, 전 보조지요.
그래요. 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서브, 서브.
응?
메인 디제이.
아, 그럼요, 그럼요.
메인 보컬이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제가 이제 서브 보컬 그런 느낌.
아하, 오늘 아쉽게 저는 라이브 없는데.
아, 아, 짜증나. 짱나, 짱나.
가장 큰 별이 보이는 우리 동네, 따뜻한 햇살 꽃이 피는 봄에 그댈 위로해요, 그댈 사랑해요, 그대만의 노래로.
어, 비브라토, 와우.
아, 비브라토.
야, 바이브레이션.
그럼요, 그럼요.
타고나는 거죠, 타고나는 거죠.
근데 제가 저희가 그 가요광장이 조만간 또 공개 방송을 해요. 그래서 공연을 하는데 그때는 제가 라이브를 할 듯 싶어요. 네, 에이핑크로도 하겠지만 정은지로서도 할 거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꼭 오셔서 네, 재밌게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당첨이 돼야 돼요? 난 당첨 안 돼도 가는데. <laughs> 성대 쓰러 가는데. 좋겠다고요? 되게 좋아요. 에이핑크 되게 가까이서 보거든.
Apink. 아, 제가 나, 아, 남주씨 됐어요. 됐어.
어?
그거.
아, 진짜? 어.
네, 된 것 같아.
오케이.
아, 제가 그 뷰티 프로 하거든요. 뷰티 프로 그 엠씨로 추천을 했는데 된 것 같아요.
어, 아직, 아직 기사화 되기 전인데 이렇게 먼저 얘기하는 거죠?
아직
도장 찍으려고?
대외비죠, 대외비.
아, 대외비?
어제에 이어 오늘도 이태원 지구촌 축제가 열려서 축제장 주변 이태원로와 보광로 양방면이 통제되고 있고요.
자, 이제 저희는 방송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제는 내일 새벽 두 시까지 예정돼 있습니다.
화이팅! 혹시 내가 너무 현기증이 난다, 힘들다 하시는 분은 잠깐 앉아서 쉬셔도 돼요.
고속도로에서는 사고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셨죠?
서울 외곽고속도로 판교에서 구리 쪽 성남 요금소 일 차로에 사고가 생겼고요.
너무 힘드실 수 있으니까.
판교에서 일산 쪽도 소래터널 부근 일 차로에서 사고를 처리하고 있으니까 이 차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잘 살펴 지나셔야겠습니다. 윤여은입니다.
일일 야채 권장량 삼백오십 그램을 유기농 하루 야채로 챙겨주는 한국 야쿠르트 협찬 오십칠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엔진 오일을 회사에서 교체해? 아직도 몰라? 전문 정비사가 찾아와서 엔진 오일을 교체해주니까 엄청 편리하지?
수리 수리 카수리.
시간 없다고 미루지 말고.
잠시 후 정오에는 정은지의 가요광장을 보내드립니다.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입니다.
가을 그리고 공원 듣는 순간
신이 나죠. 아주 신이 납니다. 아이들은 소풍, 운동회가 생각나서 신나고, 가족분들은 또 나들이가 생각나서 신나고, 연인들은 가을 그 공원에서 그 하잖아요.
뭘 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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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공원에서 라면 먹기.
왜 이러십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킨 먹기.
아니 이 가을 이 좋은 날씨에 공원에서 연인들이 치킨을 먹는다고요? 맞아요, 여러분? 아니죠?
아니, 그럼 뭘 하는데요? 슬리피 씨는 뭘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뭐 어떤 약간 어떤 약간 첫 키스 아니면 뭐 프로포즈 뭐 이런 것들.
아, 누가, 어디서, 언제?
우리가요 반포 한강공원에서 지금.
은지랑 한강에서 데이트하실래요? 이보다 더 행복할 순 없습니다. 시월 십삼일 일요일 생방송이고요. 정은지의 가요광장입니다.